요즘 여름철이 되다 보니 블랙헤드 정말 신경 쓰이더라고요. 저만 그런 거 아니겠죠? 특히나 다른 부분에 비해서 코 모공이 굉장히 부각되는 편인데요. 이 모공 때문에 화장할 때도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는 편이었어요. 이 제품은 블랙헤드 클렌저인데 처음 써보는 제형의 블랙헤드 클렌저였어요. 앰플 제형이었는데요. 앰플을 짜서 그대로 콧등에 바르기만 하면 되는 제품입니다. 물 없이 바르기만 하면 된다고 해서 정말 신기해서 여러 가지를 찾아봤는데 실제로 사용했을 때에도 앰플을 바르기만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버블이 올라오는데요. 그러면서 자동으로 클렌저 제형으로 변하게 되더라고요. 거품이 자동으로 올라오니까 세안할 때도 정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콧볼부터 해서 나비존까지 좀 더 광범위하게 발라주었어요. 보통 코에만 블랙헤드가 있는 게 아니라 코 주변 나비존까지 블랙헤드가 있는 편이라서 저는 좀 더 많은 범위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거품이 생기면 손가락으로 원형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문지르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문질러주고 난 다음에는 미온수로 가볍게 헹궈주면 됩니다. 세안을 하면서 느껴지는 건 코 부위가 굉장히 개운하다라는 느낌이었어요. 확실히 before, after가 차이가 날 만큼 코가 굉장히 개운해진 느낌이고 이 블랙헤드 관리에 정말 탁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 날이 너무 덥다 보니 이 블랙헤드, 특히 이 코에 있는 블랙헤드들이 정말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여름 동안 정말 잘 사용해 줄 것 같네요. 오늘부터 블랙헤드 관리템으로 매일매일 사용해 봐야겠어요. 여러분들도 니프달 블랙헤드 전용 앰플 클렌저 꼭 사용해보세요.